흰 모자 단정한 그 모습 아름다워라. 그의 손 온전한 천사의 모습이여라. 안녕하세요, 오석태 교수입니다. 갑자기 웬 노래를 부르냐고요? 오늘은 이 노래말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잠시 전에 불렀던 이 노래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? 아주 극히 일부의 분들은 들어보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생소하실 겁니다. 이 노래는 조리사가입니다. 즉 조리사들을 위한 노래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노래는 2009년도 2월 달에 제가 작사를 하고 지종호 선생님께서 작곡을 하셨습니다. 이 노랫말이 만들어진 것은 이보다 한 2년 전인 2007년도와 2008년도에 제가 미국에 있는 로드아일랜드 존슨 웰즈 대학에서 교환교수를 할 때에 잠시 시간이 있어서 노랫말을 지어봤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작곡가와 함께 노래를 완성하게 된 것이죠. 이 노랫말을 만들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당연히 조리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업에 대한 자부심과 또는 정체성을 고취시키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. 각 나라마다 자기 나라를 대표하는 국가가 있고 또 학교에는 교가가 있듯이 조직이나 단체에서는 그 단체나 조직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노랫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 노랫말에는 조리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흰모자 단정한 그 모습 아름다워라. 그의 손 온전한 천사의 모습이어라. 순백의 유니폼 자부심 높이 받들어 그 기능 닦고 또 닦아 지혜스럽다. 여러분들 1소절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
흰 모자 단정한 그 모습 아름다워라. 그의 손 온전한 천사의 모습이여라. 아, 순백의 유니폼 자부심 높이 받들어. 아, 그 기능 닦고 또 닦아 지혜 새롭다. 아, 영원히 온 인류의 봉사하네 빛 그리고 소금이 되리라.
어떻게 잘 들어보셨습니까? 사실 이 노래는 아직 가이드송이기 때문에 완벽한 곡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음악이나 편곡에 재능이 있으신 조리인들께서 좀 더 다듬고 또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다 완벽한 또는 완성도가 높은 그런 조리사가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 지난번 조리사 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현재 우리나라 전문 조리인 수가 200만 명을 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직장이나 또는 사업장에서 일을 하실 때에 자기의 직업에 대한 자부심을 높이고 동시에 또 정체성을 고취시킬 수 있는 이러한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의 조리인들을 위한 조리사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. 오석태 교수였습니다.
흰 모자 단정한 그 모습 아름다워라. 그의 손 온전한 천사의 모습이여라. 아, 순백의 유니폼 자부심 높이 받들어. 아, 그 기능 다 끄고 또 닦아 지혜 새롭다. 아, 영원히 온 인류의 봉사하네 빛 그리고 소금이 되리라. 아, 순백의 유니폼 자부심 높이 받들어 아, 그 기능 다 끄고 또 닦아 지혜 새롭다. 아, 사랑과 실천으로 일궈내니 조국과 민족의 반석이 되리라. 조국과 민족의 반석이 되리라.